오늘 경기는 카타르 대 우즈베키스탄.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카타르 대 우즈베키스탄. 네, 속지 않네요. 통하지 않습니다. 오딜존 함로베코프. 움직임을 봤는데요. 열렸어요. 심판의 판정은 온사이드. 흘러나옵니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아슐마토프, 코즈마트 에르키노프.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셈 가베르, 하산 알 하이도스, 아메드 알 아일딘, 알모에즈 알리. 뒷공간을 노립니다. 받았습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오딜존 함로베코프, 코즈마트 에르키노프. 공간을 노립니다. 스루 패스. 공을 몰고 나갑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공간으로 패스. 아, 찬스입니다. 잘롤리딘 마샤리포프. 아, 실수인가요? 코즈마트 에르키노프.
수비수가 세 명이나 있다 보니 대처가 굉장히 빨라요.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알모에즈 알리. 스루 패스. 알하이도스.
흐름 좋아요.
우즈베키스탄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아메드 알 아일딘. 찍어 차준 공. 다시 올려주죠. 오타베크 슈크로프, 코즈마트 에르키노프.
측면을 노립니다. 오타베크 슈크로프, 호자크발 알리조노프, 아슐마토프, 오타베크 슈크로프. 자, 연결될까요? 알모에즈 알리, 우마르 에슈무라도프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자, 네, 흘러나왔습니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잘롤리딘 마샤리포프, 알모에즈 알리, 아메드 알 알딘, 크로스 올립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오딜존 함로베코프. 득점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좋은 오버래핑이에요.
자, 제치입니다. 공간으로 패, 슛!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다소 여유 있게 한 패스가 이렇게 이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슈크로프
흐름 좋은데요.
받았어요. 슛!
슛!
에르키노프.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기술을 보여줍니다. 자셈 가베르, 오스톤 우르노프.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팽팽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영 대 영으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Everyone, please welcome our players to the field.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카타르로서는 생각처럼 경기를 컨트롤하지 못했어요. 후반에는 기회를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잘롤리딘 마샤리포프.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이렇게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면 결국 중앙의 공간을 쉽게 만들 수 있게 되거든요.
때립니다.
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아슐마토프, 오타베크 슈크로프, 오딜존 함로베코프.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모하메드 와드, 모하메드 와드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오타베크 슈크로프, 오스톤 우르노프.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하산 알 하이도스, 아크람 아피프. 받을 수 있을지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코즈마트 에르키노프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직접 몰고 나갑니다. 슛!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슛! 자, 골대를 크게 벗어났습니다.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뚫을까요? 아크람 아피프 돌파하나요? 슛! 골키퍼의 선방! 골을 계속해서 노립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답답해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우즈베키스탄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부상이나 선수 컨디션으로 인한 교체는 아니거든요. 어떻게든 지금 이 상태를 타개하려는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오딜존 함로베코프. 자, 제쳤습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옵사이드군요. 전방을 노렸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어서 압박합니다. 오딜존 함로베코프. 뒷공간을 봤습니다. 중앙으로 빠르게. 오트키르 유수포 직접 처리합니다. 호자크발 알리조노프. 길게 찔러주는 패스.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자셈 가베르. 살짝 올리는 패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Substitution.
아크람 아피프. 아크람 아피프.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아크람 아피프.
찔러주는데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오, 압박이 들어오는데요.
알모에즈 알리.
아, 좀 더 강하게 밀어붙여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오타베크 슈크로프 제치고 올라갑니다.
파고드나요?
스루 패스합니다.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스루 패스. 뒷공간으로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모하메드 와드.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우즈베키스탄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카타르 볼을 되찾아옵니다. 띄워서 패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이제 연장전이 이어집니다.
긴장감 넘치는 구십 분 경기였습니다. 이제 연장 삼십 분까지 뛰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제부터는 정말 체력 싸움이죠.
Substitution in progress.
순식간에 지나갈 삼십 분이 될지 아니면 가장 긴 삼십 분이 될지 경기 이제 연장전으로 넘어갑니다. 경기 출발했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헤딩!
간신히 걷어냅니다.
아크람 아피프 크로스. 키퍼가 잡습니다. 호자크발 알리조노프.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직접 해결할까요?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아, 여기서 뺏기면 위험한데요. 전진합니다. 아크람 아피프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기회인데요. 슛!
있어요!
골키퍼 선방. 스루 패스. 오스톤 우르노프.
카타르로서는 박스 부근까지 볼을 몰고 갈 수가 있어야 슈팅 기회를 잡을 텐데 말이죠.
하산 알 하이도스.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하산 알 하이도스. 받을 수 있을지.
좋아요.
알보에잘리.
여기서 연장 전반이 종료됩니다.
Pilgrims making their way home on public transportation today, please watch the screen for train departure times from all local major stations.
전 후반 구십 분 그리고 연장전 십오 분까지 모두 지났습니다만 아직까지 경기는 영 대 영입니다. 어, 아직까지 양측 모두 공략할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마지막 십오 분이 남아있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아직까지 양팀 득점 없이 연장전 후반전까지 왔는데요.
카타르로서는 중원을 내주지 않겠다는 거죠. 볼이 올 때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사이드를 봅니다. 모하메드 와드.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찔러줍니다. 알모에즈 알리. 슈팅! 아, 이번 슈팅은 크게 벗어났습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우즈베키스탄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자, 역시 투입되네요. 이번엔 또 어떤 모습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기대할 만하겠죠. 경기 흐름을 바꾸는 신의 한 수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자, 카운터 시도. 오른쪽 잘 봤습니다. 아메드 알 알딘.
이야, 흐름 좋아요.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다이렉트 슈팅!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호자크발 알리조노프. 공 받았어요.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공 빼앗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아크람 아피프.
뒷공간 노리는데요.
호자크발 알리조노프. 때립니다. 야, 이걸 막네요. 승부를 내지 못하면서 이제 승부차기로 승자를 가리겠습니다.
경기 마지막까지 집중하는 모습을 잘 보여줬거든요. 아쉽게도 승부는 나지 않았지만 굉장히 좋은 경기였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경기 연장전 후반전까지 이어졌지만 결국 승부는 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판은 반드시 내야 되는 상황. 마지막까지 경기의 향방을 지켜보시겠습니다. 아, 긴장감이 높아집니다. 첫 번째 킥.
이야, 이번에도 막은 거 정말 크네요.
아, 대단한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네, 키커가 슛을 할 때 조금은 방심하고 찬 것 같습니다.
슛! 자, 방향은 읽었는데요.
절대로 실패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 침착했어요.
자, 한 골 뒤진 상황이거든요. 자, 결과는 키퍼 오른쪽을 봤습니다.
멋지게 성공시킵니다. 킥이 좋았어요.
이제 두 번째 키커입니다. 방향은 어디로? 키퍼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어, 방금 건 정말 잘 막았습니다.
네, 키퍼가 동작을 읽고 빠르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카타르 세 번째 키커 나섭니다. 슈팅! 키퍼가 막아냅니다. 아, 대단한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네, 키커가 슛을 할 때 조금은 방심하고 찬 것 같습니다.
방향은 어디로? 반대쪽을 노렸습니다.
골키퍼 예측이 빗나갔어요. 이번에 못 넣으면 현실적으로 오늘 경기 내주게 될 수도 있습니다.
때립니다. 이번에도 막았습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어, 방금 건 미리 읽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키퍼가 동작을 읽고 빠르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킥이 나옵니다. 승부를 결정짓습니다.
카타르로서는 마지막 결정적인 부분에서는 아쉽기는 했습니다만 승부차기까지 끌고 오는 굉장히 좋은 경기 내용을 선보여줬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소준일 캐스터도 고생하셨습니다.